오늘 저거 길고양이한테 가겠습니다. 오늘 길고양이 햇방이 왔습니다. 예. 그거 안 되는데. 그럼 설마 저 고양이 한 마리밖에 없어? 아, 내가 노래방 갈 때 없어요, 형님. 죄송합니다. 저 고양이 저기 있는데. 아, 고양이 저 한 마리 있는데. 간식 던지면 오나? 이리 와. 우와, 그렇지. 내가 야구 또 선수거든. 보이시죠, 형님들. 예. 참, 경계 하나 봐. 일단, 고양이는 처음에 보면 멀리 떨어져서 줘야 돼. 그래, 고양이가 나중에 온다고. 야, 잘 됐네, 먹네. 형님 먹죠. 이제 여기 가까이 유인 한번 시켜보자고. 이리 와. 나비야. 그래, 온다, 봐. 봐, 봐. 내가 어제. 애인이 내가 이겼잖아. 아, 이렇게, 나 가까이 있다고 유인시켜야 돼. 그래야지 고양이는 오는 거야. 너무 많이지, 알지? 고양이 와. 와. 이거 가까이 하면 나 좀 온다. 어. 고양이는 머리가 좋기 때문에 가까이 일단 유인시켜야 돼. 그래야 고양이가 오는 거야. 일단 준비가 안 됐다 뜻이잖아, 이게. 이러면 안 돼, 얘는. 이렇게 한 것도 대단한 거야. 이렇게 하는 것도 대단하고. 나머지 애들 어디 갔노? 여기 고양이 많거든. 상당히 너무 고양이도 많은데 안 보이네. 뭐 걸렸다, 이 새끼 이거. 큰일 날 뻔했다, 양아. 뭐 걸렸다, 걸렸어. 사에 걸렸다, 이거. 지금 사에 걸려가지고 일단 됐.
여기네, 여기, 여기, 여기. 아. 그래, 그거 있잖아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안 잡아먹는다. 고양이 소세지 먹는 거 보겠네요, 얘네들. 일단 소고기, 일단 소고기 가볼게요. 잠깐만요. 좋아. 너는 아까 다른 거 다 먹어. 야, 까자 먹는 게 신기하다. 아. 까자하고 소세지 먹는 게 신기하다. 그냥 다른 거예요. 야, 아까보다 기분 탓인가? 이거 고양이 기분 탓인가? 살찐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기분 탓인가, 누나? 아까 말렸지 않았나? 아닌가? 소세지 좀 그거 저거 보니 살찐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고양이가 저렇게 잘 지나? 완전 포식자인데? 저 정도면? 아니다, 이거 어디 간 거야? 그니까 살찐 것 같다? 야, 뱃살이 나온 것 같은데? 얘 임신한 거 아니지? 많이 먹어, 많이. 절대 많이 먹는 거다, 원래. 아직 어리다, 어려. 한 6개월 같다, 한 6개월. 생후 6개월 같다. 삼색이 저거 앙커 같다, 앙커. 먹는다고 지지 흘릴까? 남이야. 여기다, 여기. 여기 있잖아, 여기. 기분 탓인가? <laughs> 살찐 것 같다. 야호. 아, 도망간다. 아, 가보고. 한만 보면 돼, 잘 먹는다. 응, 가지고 올게. 저거 먹어, 먹어. 먹어야.
먹는다, 먹는다. 혜니는 먹는다, 먹는다, 먹는다. 와. 뭐나? 아니, 저 바보 저 뒤에 있는데 저. 아, 내가 가했어. 요 녀석은 내 파악했다. 요 고양이 키우는 시암이니까 냄새가 나거든, 고양이 냄새가. 여기 고양이 키우는 사람들은 고양이 안 도망가요. 그렇게 많이 안 도망가요. 다음 소세지 한번 줘볼까? 소세지. 또 줘볼까? 아이씨, 내가 소세지 힘이 없다. 어, 소세지 줬어. 지금 소세지 먹고 있는 거야. 소세지 먹고 있는 거야, 지금. 와. 나와봐, 나와. 무서워하지 말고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봐봐. 먹으시니까 봐봐. 건강 안 하잖아, 이게. 저 사람은 착한 사람이라고. 봐봐, 나오잖아. 맞지? 먹어, 먹어. 약간 눈치 봐. 아이고, 사람 얼마나 떼었으면 무서워하노, 고양이가. 아, 큰일 났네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끝. 마지막 말 안 하지. 갑시다. 다음 장소 갑시다. 아, 누나 감사합니다. 이제 고양이 컨텐츠 가겠습니다. <laughs> 아, 오만에 힘들다. 아, 다음 장소 가겠습니다. <laughs> 또 할아버지 있으면 또 지나가는 사람들 있어.
고양이가 어디 갔나? 다시 제자리요. 에? 왜 했잖아. 거수하자. 누나 장소 바꾸면 안 되나? 역 근처에 하면 돼. 역. 누나 역 근처 가면 안 돼?
수다코알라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. 2.
번개가 좀 심하나 봐. 마이는 자주 오세요. 고양이들 좋아하는 건데 왜 안 먹지 이게?
야부천사마리님이 별풍선 33개를 선물했습니다. 야부 베비 어깨 돼서.
베비 떠졌잖아요. 저 이번 달 베비 신청 안 했어 누나. 저 베비 떠졌잖아요 누나. 아이고 미 마이 누나 33개 감사합니다. 열심히. 아 마이 누나 오만에 와서 33개. 아. 베비 떠졌잖아요. 저 10월 때 베비 신청 안 했어요 누나. 저 10월 때 베비 신청 안 했습니다. 저 베비 신청 안 했어요. 저 11월 달이나 12월 달쯤에 신청하려고 하는데 이번 달에 신청 안 했어요. 예. 누나. 아 마이 누나 33개 감사합니다. 가. 고양이 저 소재진이가 잘 먹어. 우리 집 고양이 또 안 먹는 거 내가 가왔거든. 어제 방송 안 와가지고 이따가 5시 반 되면 타워 또 봐줘. 그때 아 보고 싶으면 마해. 하게 창피해 죽겠어. 누나 뭔 일 있는 줄 알았지?
수다코알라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. 야오오오오옹.
야옹. 아, 한 개 감사합니다 누나. 이게 뿌리면 지가 알아서 먹어. 고양이들은 이제 저 크게 또 저거 묻으면 저거 고양이들이 다 똥으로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아, 마이 누나
수다코알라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. 캬, 캬.
뭐 카카카카 거기나 먹는 거 신기하네. 아이고, 마이 누나 지금 오만에 와서 또 33개 감사합니다. 제가.